안녕하세요. 제프입니다. <clears throat> 자, 자, 우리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자, 이렇게 패턴들, 이메일로 확인하는 패턴들 봤는데요. 실제로 이제 이메일을 써보기 전에요. 한 가지 수정하고 갈게요. 자, 어, 어, 제가 어, 요거 하기 전에, 촬영하기 전에 잠깐 봤는데 여기 of를 빼먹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컨텐츠의 모든 거죠. 그러니까 all of the contents 아니면은 뭐 이게 싫으면요, 그냥 all contents 이렇게 해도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all content라고 하거나 아니면 all of the contents, 그래서 이렇게 음, 그 미팅의 컨텐츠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네, 요거 네, 살짝 수정하고 이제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요, 음, 이메일 한번 써볼게요. 자, 이런 이메일을 내가 지금 쓰고 싶다는 거죠. 자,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이런, 이런 이메일을 쓰려면요. 자, Dear Mister Cooper. 자, 쿠퍼 씨에게 하는 거고요. It's a pleasure to be able to meet you in person. 자, 당신을 in person 직접 몸소 만나게 돼서 되게 즐거웠다. 그래서 I hope you found the meeting productive. 어, 당신이 우리 회의를 되게 productive하게 느꼈기를, 어, 그걸 발견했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서 이거 productive, 우리 비즈니스 영어에 꼭 필요한 정말 많이 나오는 단어였죠. 자, 이거 뜻이 뭐였어요? productive 하면은 되게 뭔가 되게 생산적인, 그래서 그러니까 그 되게 결과가 잘 나왔고요. 되게 효율적이었고 그런 일 같은 거를 우리가 뭐라고 해요? 되게 productive 하다고 하죠. 그래서 이게 이제 생산적이었다. 어, 회의가 되게 잘 됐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그렇게 느꼈기를 바란다는 거고요. 자, 그러면요. 자, 확인하는 이메일 한번 써볼게요. 자, 지난 회의의 회의록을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이 글을 씁니다. 자, 요거를 내가 지금 확인해 보고 싶은 거죠. 자, 이메일 보내는 용건이니까 뭐예요? 우리 자, 우리 이렇게 볼게요. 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그대로 하면 돼요. I am writing 요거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요. 자, 요거. 예, 써주면 돼요. 자, 해볼게요. 자, I am writing to 전달해 주는 거요. 전달하다 이 뭐예요? F로 시작하는 거. 우리 뭐하도 뭐 이것도 거의 한글이 되어가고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우리 그 회사에서 그 forwarding 해달라고 하죠. 어, forwarding 해줘. 어, <laughs> 자, forward 이게 뭐예요? 동사로 전달하다, forward. 이거는요, forward를 하려면요, 중요한 게 뭐냐면 편집을 하면 안 돼요. 어떤 거를 받고요, 그거 그대로 전달하는 거 있죠? 이렇게 받고 <laughs> 이렇게 전달하는 거 있죠? 이게 forward예요. 받아서 내가 고쳤으면요, 그때부터 forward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받은 거를 그대로 전달하는 거 있죠? 그게 forward예요. 그래서 I'm writing to forward. 자, 그리고 회의록. 자, 이거 매번 나왔었는데 minute에다가 분에다가 s를 붙이면 그때부터 회의록이죠. 아, 요거죠. 지난 회의에, 그러니까 from our last meeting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요. 자, 그리고 음, 뭐 모든 Presentation 자료들은 저희 웹사이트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요거는요. 요거네요. 그렇죠? 네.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어, 확인할 사항 설명하는 거. 자, 요거 쓰면 되겠습니다. 자, 써볼게요. 그래서 음, 자, 모든 Presentation 자료들은 그러니까 all presentation. 자, 우리 자료를요, 음, material이라는 말, 그러니까 이것도 거의 한글이 되어가고 있어서 material이라고 들어봤자 material, 그 머, 그게 좀 material이 좀 별로더라. 그래서 material 이게 이제 자료 이런 거거든요. 네, 그래서 자료 모든 presentation materials가 어떻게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다는 거죠. 다운로드가 되는 거예요. 되는 거니까 뭐예요? Can be downloaded. 그쵸? 저희의 웹사이트에서 그러니까 from our website 이렇게 써주는 거고요. 자, 그리고요. 음, 자, 요거를요. 제가 제가 여러분 너무 가르쳐 드리고 싶어요. 자, 이건, 이거는요. 정말 이, 이것도 뭐 붙여서 써도 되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제프 비즈 영어를 듣는 여러분이라도 제발 이거 실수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자, 여러분 이거 웹사이트랑요, 홈페이지랑 같은 말인가요? 어, 눈치 빠르시는 분들은 같은 말이면 선생님이 저렇게 얘기할 리가 없어. <laughs> 이렇게 얘기하시겠지만은 대부분 많이 같은 말로 잘못 알고 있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거를 같은 말이라고 잘못 알고 있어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자, 웹사이트는요. 아, 이, 아니, 그거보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할게요. 홈페이지는요, 이거예요. 웹사이트의 첫 화면을 홈페이지라고 해요. 그러니까 저희 웹사이트 방문하세요라고 할 때 please visit our 이거 이거 홈페이지로 엄청 많이 잘못 쓰거든요. 이거 무슨 소리예요? Please visit our homepage. 우리 웹사이트 들어와서 첫 화면 보고 나가라. 그런 소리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여러분 제발 이렇게 쓰지 마세요. 이거 되게 그 미국 애들이 보기에 되게 이상한 영어거든요. 어떻게 해야 돼요? Please visit our website라고 이렇게 써야지 우리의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첫 화면도 보고 홈페이지도 보고 들어가서 이제 더 자세히 보고 이, 이 말이죠. 그렇죠? 이게 절대 첫, 뭐, 첫 화면 보고 나가라 소리가 절대 아니죠. 그래서 요거 아, 여러분 이거 정말 정말 강조합니다. 여러분 이거 헷갈리지 마세요. 요거. 그래서 홈페이지는 뭐다? 웹사이트의 첫 화면이다. 어, 이렇게 여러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예, 너무 이거 실수를 많이 하는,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가르쳐드리고 싶었고요. 자, 다시 한번, <laughs> 자, 다시 와서요. 이제, 자, 자, 메일 다시 써볼게요. 자, 내용을 확인해 보시고 질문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자, 요거죠. 자, 요거는 우리 어디 있어요? 여기 있네요. 그쵸? 어, 여기 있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거까지 그대로 지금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자, please 내용을 확인해 보래요. 그러니까 뭐예요? Check the contents겠죠? 컨텐츠를 확인해 보고 and 알려주세요. 자, 나한테 알려주세요. 뭐예요? Let me know죠. 질문이 있으시면 있으시면 if you have, 그렇죠. 자, 뭐 any 뭐 questions, 질문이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자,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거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자면 모든 회의 내용은 비밀로 해주십시오. 자, 이거는요, 정말 이거 그대로 쓰면 되겠네. 그쵸? 이거 똑같죠? 네, 요거 저 여러분 이거 저 그 컨트롤 C, 컨트롤 V로 이렇게 할게요. 이게 진짜 똑같은 거기 때문에 이거 써주면 돼요. 그래서 뭐예요? 어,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말씀을 드리자면, 예, 그래서 last but not least, 그래서 all content of the meeting, 어, 회의 내용은 should be confidential. 자, 이렇게 해주면 되겠고요. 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어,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best regards. 뭐 다른 코멘트 있으면 뭐, 뭐 조언해달라는 말도 요거 마지막으로 하는 거고요. 그리고 best regards. 잘 지내시라고 한 다음에 Your Kim 이렇게 쓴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우리 이메일 나왔어요. 예, 그래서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포, 음, 패턴들을 토대로 이렇게 이메일 썼고요. 자, 뭐 제가 계속 드리는 말씀이지만 여러분 이메일 쓰는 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저랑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음, 기본 뼈, 기본 뼈대, 구조, 패턴을 잡은 다음에 그거를 토대로 계속 이렇게 살 붙여나가면요. 되게 이메일 자유, 되게 자유롭게 잘 쓸 수, 쓸 수 있거든요. 여러분 막 이메일 쓰느라고 막 일 못해서 막 집에 일 가져가고 막 야근하고 그런 일이 없어야겠죠. 네, 그래서 저랑 같이 재밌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우리 이번 여섯 번째 유닛 모두 마쳤고요. 여러분 혹시 이번 유닛에서 궁금하거나 질문할 거 있으시면요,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곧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유닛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고요. 자, 우리 다음 시간에 봐요.